안녕하세요. 리뷰빌티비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오늘 어, 리뷰할 거는요, 롯데푸드에서 나온 아이스츄입니다. 시원하게 츄, 달콤하게 츄. 좀 말랑말랑한 어, 젤리 형식으로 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인기를 좀 끌고 막 그러니까 이 아이스크림에도 약간 그런 느낌의 어, 젤리 같은 그런 식감을 좀 요런 아이스크림에도 좀 적용해가지고 만들어진 뭐 아이스츄라고 합니다. 포도맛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한번 어, 구매해본 아이스츄입니다. 뭐 여기 보면은 포도 과즙 이십이 퍼센트, 빙과류 칠십오 밀리리터에 백십 칼로리. 아, 칼로리 조금 세네요. 그 다음에 영양성분은 탄수화물 이십오 그램에 당류 십사 그램, 지방 일 점 이, 나트륨 오 밀리그램에 영 퍼센트 해가지고 만들어진 거고요. 예, 약간 뭐 좀 색소나 뭐 이런 어, 타마린검, 구연산, 합성찬료, 혼합분유, 혼합식용유, 뭐 이제 혼합제제, 뭐 여러 가지들 이렇게 구아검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재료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롯데푸드의 아이스츄입니다. 그러니까 무더운 여름에 좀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이스크림인 것 같아요. 또 쫀득쫀득한 그런 아이스크림이라고는 하는데 한번 직접 맛을 봐야지 정말 말랑말랑하고 쫀득쫀득한지 한번 느껴볼 수 있으니까 한번 아이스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요렇게 아주 컬러풀한 색깔, 어, 겉에는 이제 포도처럼 되어 있고요. 안에는 이렇게 좀 아이스 밀크? 밀크? 이런 게 되어 있고, 어, 아주 포도 그 과즙 냄새가 아주 풍부하게 진하게 느껴지네요. 자, 얼마나 달콤한 포도 맛이 이렇게 잘 녹아져 있는지 한번 그런 맛을 한번 한입 깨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안에는 밀크 아이스처럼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좀 달콤하게 약간 말랑말랑한 그런 식감을 음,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부드러워요. 겉에 샤베트처럼 포도가 이렇게 과즙, 어, 음료 그 있잖아요. 포도맛 과즙 음료 같은 그런 게 이렇게 감싸져 있고, 안에는 이제 아이스 밀크 맛 같은 게 이렇게 약간 쫀득하면서 말랑말랑한 그런 식감을 이렇게 좀 느낄 수 있고요. 음, 상큼 달콤해요. 젤리볼 이렇게 얼려놓은 그런 느낌의 맛을, 어, 느끼게 해줍니다. 식감을 좀 잘 살린 그런 아이스크림이 아닌가, 아이스츄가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또 메론 맛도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포도맛, 메론맛 뭐 이런 것들 골라 먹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, 어, 입맛에 맞는 걸 한번 골라서 한 번쯤은, 어, 맛볼 만한 재미있는 아이스크림이 아닌가 어, 생각되네요. 말랑말랑하고 이제 씹는 재미가 있는 달콤하고 상큼한 시원한 아이스바 생각나시면 한번 아이스츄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포도맛이 맛있는데.